곳곳에 비가 내리면서 종일 하늘이 흐렸는데요. 오늘 밤까지도 계속해서 비가 내리는 지역이 있겠고 경남 서부 내륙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충청 이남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차차 맑아지면서 기온도 점차 오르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서해상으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중부지방은 구름이 많다가 낮부터 차차 맑아지겠고요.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다가 저녁에 전라권과 경북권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 구름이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10도에서 15도가 되겠고 낮부터는 차차 맑아지면서 기온이 올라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25도 내외까지 오르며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옷차림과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 오신 날인 수요일에는 내륙 지역에서 30도 안팎까지 기온이 오르면서 덥겠는데요. 목요일에는 제주도를 시작으로 또다시 전국에 비가 한 차례 내리겠고 중부지방과 경상권은 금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로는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